사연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내 친구들 수지, 장미, 금옥, 복희, 지니 그리고 나미와 함께 영원토록 우정을 쌓고 싶어요. 그런데 저희 멤버가 이름이 없어서 어쩌죠? 유리 언니가 만들어주신다면 평생 저희 우정을 변치 않을게요. 꼭 부탁드려요. 아, 네, 춘하씨 저한테 큰 부담을 주시는군요. 아, 밝은 소녀들의 얼굴을 생각하니 써니가 어떨까 해요. 화창하면서 명랑한 느낌. SUNNY. 써니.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인생에서 가장 눈부신 날들을 보내는 소녀들에게 신청곡 띄워드립니다. 리차드 샌더슨의 리얼리티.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